저렴한 신축 빌라를 찾으시나요? 일억 초반대로 분양 중인 오늘의 집은 일 호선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인천 최저가 신축 빌라입니다. 온 가족이 모두 모여 식사를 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기본이고요. 심지어 주방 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봉공원이 보이는 넓은 통베란다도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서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 개동 네 개 층 여섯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타입은 전 세대가 모두 쓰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까운 역으로는 제물포역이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일 호선을 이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봉공원도 정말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 산책을 즐기거나 운동을 즐기기 너무 좋고요. 또 주택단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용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
아, 위치 좋네요.
정말 좋죠.
주차는요?
주차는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서둘러 전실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전실인데요. 전실에는 자, 한쪽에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 신발들 다 가지런히 놓기 아주 좋게 되어 있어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여유 공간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죠. 거실 겸 주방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싱크대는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할 수 있습니다. 후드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 주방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에 대한 걱정 전혀 없어요.
아, 창문도 있네요.
맞아요. 그리고 싱크볼도 넉넉하고요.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넉-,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정말 볼거리가 다양하죠. 주방 옆에는 또 첫 번째 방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방은 구조가 굉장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 놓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심지어 옷장도 함께 놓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창문이 있어서 쾌적함 유지하기도 정말 좋은데요. 가족 구성원이 좀 적은 세대라면은 여기를 팬트리룸으로 꾸며도 아주 좋고요. 아니면 그 외에 옷방이나 다양한 활용을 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이어서 바로 옆에 또 두 번째 방이 있어요. 두 번째 방은 중간방이고요. 여기도 면적 아주 좋습니다. 침실로 이용하기 충분하죠.
충분하죠.
그쵸? 제가 봤을 때는 싱글 사이즈 침대, 옷장, 책상 함께 비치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대형 창문이 있어서 쾌적함 유지하기는 뭐 더없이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죠.
자, 메인 욕실은 전실 바로 옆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외출 후 집에 들어오셔서 손 닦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은 구성도 정말 좋아요. 변기랑 김날이 세면대 있고요. 벽면에는 수납장과 거울 있으면서 한쪽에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코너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욕실용품 보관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코너 선반까지 있네요.
네, 맞아요. 알찬 구성이죠. 자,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면적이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대형 사이즈의 침대였고 옷장 놔도 정말 뭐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 티비 설치하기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심지어 다용도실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아, 면적 넓네요.
네, 다용도실도 넓죠.
어, 통베란다 느낌이에요.
맞아요. 통베란다 느낌이고요. 그리고 통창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서 바라보는 수봉공원 정말 전망이 좋네요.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수전도 있어서 세탁실로 이용하기 좋은데요. 이 정도 길이면은 딱 빨래 건조대 설치해서 빨래를 자연 건조하기 너무 좋을 것 같죠.
맞아요.
그리고 밑에는 다양한 짐들 놓기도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정말 볼거리 다양했는데요. 와, 심지어 오늘의 집은 분양가도 너무 저렴해요. 전세대가 일억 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